안녕하세요, 배나온민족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라이더 연봉 1억의 이야기. 바로 핵심부터 이야기해보죠. 배달 라이더는 연 1억을 찍을 수 있을까? 가능하기도 하고 불가능하기도 해요. 그럼 두 번째 질문, 누구나 가능하냐? 아, 그건 아니지. 자, 그럼 어떤 플랫폼이 가능하냐? 먼저 쿠팡은 불가능. 배달의 민족은 프로모션 때문에 가능성이 이론적으로는 쿠팡보다 있음. 일반 배대의 경우 지금 보시는 사진들을 보면 그나마 가능성이 제일 높습니다. 참고로 배달대행 수익 사진들은 인터넷에서 돌아다니는 인증형 사진들을 가져온 겁니다. 먼저 쿠팡이 불가능한 이유, 단가가 고정 단가로 1년 정도 유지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즉 쿠리어가 몇 명이 모이느냐에 따라 계속 단가 변경이 있었으며 콜 수행 지역이 일정치가 않고 비오는 날 특정 시간만 2만원까지 올라가는 게릴라성 이벤트 단가였고, 평소에는 6,000원 위아래로 왔다 갔다 했어요. 물론 2020년 9월은 단가가 3,000원대에서 놀고 있지만, 참고로 이 이야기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 언급했던 배달건당 3,000원에서 3,500원으로 기획한 플랫폼이라는 게 증명이 되었다고 봅니다. 그리고 수많은 쿠리어들의 요청사항 중에 하나였던 조리대기 부분이 지금 많이 수정이 됐지만 수정이 된 지 얼마 안 돼서 예전에는 배달할 시간을 조리대기 시간으로 많이 날렸습니다. 쿠팡이츠 지역별 순위표를 보면 하루 58만원 찍은 사람이 있긴 한데, 쿠팡 측에서는 토요일이나 일요일 정도에만 저런 수익과 순위를 발표할 수 있었고, 평일날은 수익과 순위가 아예 안 올라왔죠. 왜냐? 저런 금액이 안 나오니까. 그럼 어쨌든 존재하는 64건의 배달료 58만원, 이 부분에 대해서 이 계산을 잠깐 해볼게요. 계산을 오전 09시부터 2길 00시 30분까지 운행을 했다고 시간만 보면 15시간 30분입니다. 여기서 쿠팡이 서비스가 00시까지인데 30분은 왜 추가하냐? 이거는 00시에 주문 들어온 게 00시 10분에 배차되는 경우도 있고, 너도 나도 취소한 게 돌다가 00시 20분에 마지막 콜로 들어오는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기준은 일단 저렇게 최대치로 잡았습니다. 15시간 30분에 64건이라면 1인 1배차니까 시간당 4.12개가 나와요. 시간당 4건 이상을 쉬지 않고 배달을 한 건데, 김밥을 먹으면서 달리고 했다고 하더라도 콜을 조리대기 없이 계속 줘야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쿠팡을 초창기인 시급 보장제부터 운송수단은 오토바이로 약 1년을 해봤는데 최대 많이 받아본 게 딱 하루 15시 01분부터 15시 59분 사이 요 1시간 동안 5건입니다. 당연히 1km 내외인 단타 포함해서고 15시 59분에 받은 거는 완료를 한 거는 16시 13분에 배달 완료를 했으니까 배달 완료 시간까지 따지면 결국 1시간에 소화할 수 있는 콜은 4개였어요. 참고로 이건 제 평점입니다. 즉 콜이 없어서 대부분의 기사들이 휴식하거나 밥 먹던 시간에 하루도 아닌 1시간에만 가능했는데 특정 기사가 시간마다 4개를 꾸준히 받으면서 했다? 그리고 쿠팡 측은 이동수단에 대해서 공개하지 않고 딸랑 배달 건수와 금액만 밝혔죠. 커뮤니티에서 쿠팡이츠 수익 발표에 본인이 2위라고 인증사진을 함께 밝히신 분은 있었어요. 아, 그 전에 1위 밝히신 분도 있었어. 근데 그때는 보면은 서초구 22만 8,200원에 33건 이걸로 인증을 하신 거야. 이건 가능하지. 이 정도는 의심을 안 하지. 아무튼 전에 나온 사진으로 계속 이야기를 하자면 2위 인증하신 분이 48만원으로 49건, 시간당 3개 이상입니다. 근데 등록수단과 실제 수단은 사람들이 확인할 수는 없었고 인증 마지막에 매일 이렇게는 할 수 없겠다 라고 글을 남기셨습니다. 즉 쿠리어들 사이에서 하루 64건은 마케팅을 노린 존재하지 않는 수익, 허위 수익이거나 특정인에게 콜을 조리대기 시간 없이 밀어줬거나 자전거로 등록하고 오토바이로 배달한 자토바이라고 거의 결론을 내버렸죠. 아무튼 연봉 1억이 되려면 하루 30만원씩 12개월을 찍어야 하는데 전업으로 하는 쿠리어들 중 자토바이 했을 때 0.05%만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여기 최근 하시는 분 올린 인증 보세요. 나름 꾸준히 하셨는데 나온 쿠팡의 결과입니다. 하루 30만원이 가능하기나 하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월 900을 찍겠어요? 자, 이러한 부분 때문에 실제로 쿠팡은 연봉 1억이 불가.
그렇다면 배민라이더스, 지금은 일부 제약이 있거나 없어진 부분까지 포함해서 제가 설명은 하는데, 기존에는 비마트 전담, 배민커넥트, 일반 배민 라이더스였는데 중간에 짜잘한 거 생략을 하고 현재 배달의 민족은 라이더스 시간 무제한, 라이더스 주 60시간 제한, 배민커넥트 주 20시간 제한입니다. 그럼 일단 지금은 없어진 비마트 전담, 출발지가 동일한 비마트 전담의 경우 한 번에 5개까지 들고 나갈 수 있었죠. 거기에 프로모션하고 할증이 붙으면 개당 4,000원에서 5,000원짜리들을 5개를 들고 1시간에 2타임을 돌 수 있었습니다. 물론 맥시멈으로 잡은 거예요. 4,000원 곱하기 5개, 이거를 두 번 하면 1시간에 10개니까 4만원 이상. 여유롭게 11시간 정도 하면 하루 40만원은 넘어요. 근데 두 타임에 10개를 하려면 콜도 동선에 맞게 줘야 하고, 신호위반, 일방통행 무시, 횡단보도 무시, 중앙선 침범 정도는 해주면서 내비를 전혀 사용하지 않을 정도로 지리를 다 깨고 있어야 합니다. 어쨌든 비마트 전담은 없어진 제도라 그냥 무시해보고, 계속 유지가 되었다면 연봉 1억 비마트 전담 라이더는 나왔을 거야. 그렇다면 일반적인 배민 라이더스 중에 60시간 제한 말고 시간 무제한 라이더스 6일 12시간 타면 가능해요. 그런데 콜을 계속 잡을 수 있어야 합니다. 시간당 6개씩 타면서 다음 콜을 꾸준히 빼내야 돼요. 일반 콜로만 5배차 위주로 다니고, 그 5배차를 픽픽픽 배배 픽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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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픽픽 몰라. 어쨌든 5배차 위주로 다니고, 당연히 신호무시 해줘야 하고 일방통행 역주행 해줘야 하고 횡단보도 당연히 타고 건너면 연봉 1억 가능했어요. 자, 이건 가능했다는 걸 나타내주는 배민라이더스 수익 인증사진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배민에서도 이 문제를 알아서 마트는 물론 상점 콜을 꾸준히 5개씩 잡아가는 게 불가능해졌고, AI 배차 도입과 넘쳐나는 커넥트까지 생겨버렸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불가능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업데이트된 이유가 업장과 고객의 어떠한 만족을 위해서 만들어진 부분이기도 한데, 오히려 커넥트 단거리 우선 배차, 단거리 먹겠다고 달려드는 자토바이 생성, 그 20시간 제한 걸린 사람들이 본인 20시간 다 쓰고 타인 계정 사용 때문에 실력 있는 오토바이 라이더들이 유배콜을 받다 보니까 하나둘씩 그냥 떠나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거는 다른 영상에서 다뤄드릴게요. 자, 배민은 가능은 했어요. 지금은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러면 일반 대행, 이제까지 설명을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지방을 제외하고 서울권 배달대행 기본 단가에 상점들이 모여있는 밀집 상권 위주로 계약을 하고 B2B, 즉 대형 프랜차이즈들이 입점해 있어갖고 콜수가 무진장 받쳐주고, 장거리 콜은 초보자나 투잡러들 혹은 관리자가 빼주고, 지리가 빠삭한 상태에서 뭐 신호무시, 중앙선 침범, 역주행하면 연봉 1억 무조건 가능합니다. 결론은 시스템이나 플랫폼이 아닌 위법행위가 많으면 많을수록, 콜수가 받쳐주면 받쳐줄수록, 그리고 제가 방금 전에 얘기했던 모든 조건이 맞아 들어가면 높은 수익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기자가 기사를 낼 때 배달라이더 연봉 1억의 시대가 열렸다? 아니죠. 이걸 설명하고 있는 내 머리 뚜껑 열리죠. 배달라이더 연봉 1억 가능? 아니죠. 배달라이더 연봉 1억 어떻게 가능한가? 어떻게 가능한지 파헤쳐서 깔끔하게 정리까지 해야 되죠. 기자는 취재할 때 생계를 위한 일부 법규 위반 라이더들? 혹은 1억까지 찍기 위해 달리는 배달 라이더의 속사정, 이렇게 제목을 지어야 했고, 라이더 유니온은 긴급 간담회에서 연봉 1억이라는 수익에 중점이 맞춰지면 안 된다라고 할 게 아니라 어찌되었건 1억 라이더는 있어요. 심지어는 라이더 유니온 영상 속에 연봉 1억 라이더에 대한 이야기도 했습니다. 아니, 내 주변에도 있어. 아주 족같이 운전해서 그렇지. 기자가 좀 덜 성실하게 제목을 작성해서 이런 자극적인 기사가 나온 거지만 1억 라이더는 아까부터 얘기하지만 존재합니다. 퍼센테이지는 1% 미만이겠지만 그러면 일부 불법을 저지르기 때문에 그런 금액이 나온다고 하면서 신호위반 오토바이나 중앙선 침범하는 법규 위반자들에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고 해명을 해야 하는데, 라이더 유니온 긴급 간담회를 보면 자꾸 프로모션이랑 쿠팡의 이벤트 단가만을 위주로 이야기합니다. 연봉 1억이 주제가 아니라 자신과 타인의 생명을 위협하는 위법행위의 주행 습관이 이 이야기의 논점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물론 그 부분과 관련이 있는 안전배달료 이야기는 나와요. 안전하게 배달해도 수익이 나오는 구조로 가야 한다면서. 나도 동감하는 부분이야. 그럼 안전하게 안 한 사람들은 1일 정산할 때 안전배달료 뺄 거예요? 야, 너 경찰서에서 딱지 날라왔다더라? 엊그저께 다녀온 안전배달료 뺀다? 휙! 이걸 어떻게 시스템을 정하고 실행을 할 거냐고. 지금 갑자기 안전배달료라는 부분을 가지고 단가를 올리면 무슨 일이 발생하느냐. 예를 들어서 안전배달료 포함 배달료가 그냥 6,000원이라고 할게요. 1시간에 4개 정도 안전하게 해서 6,000원 곱하기 4, 수익이 24,000원이 된다면 안전하게 안 하고 1시간에 9개 해서 54,000원 벌어가는 사람들이 나와요. 그리고 사고와 위법행위가 더 올라갈 겁니다. 안전배달료를 이야기하려면 라이더 유니온이 먼저 앞장서서 단속 강화와 처벌 수위에 대한 대대적인 수정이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1년에 신호위반이나 중앙선 침범 10건 시 면허 취소, 일방통행 위반이나 역주행 시 30만원, 헬멧 미착용 2만원 대신 20만원, 인도 주행 10만원, 번호판 식별 불가 및 훼손 시 벌금 300만원 등등. 이런 걸 정하고 나서 안전배달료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대신에 오토바이 지정차로제 폐지 혹은 완화, 신호 정차 중에 오토바이의 갓길 주행 허용 등등 강화할 건 강화하고 완화할 건 완화하고, 그렇게 해서 라이더 유니온은 구성원의 주체부터 일단 확실히 하고 목표 사업을 구성원들의 구성에 맞게 설정해서 나가야 합니다. 뭉쳐서 목소리 높이자고 배달만 하면 라이더 유니온 가입해라?
진정한 라이더 유니온이라면 정말 이 배달하는 사람들을 생각한다면 배달하는 사람들 허가제나 면허제 도입, 유상운송 보험가입 필수, 안전교육 이수, 등록되지 않은 이동수단에 대한 강력한 조치 요구 및 보험사기 예방, 위법하는 오토바이들에 대한 처벌 수위 변경, 배달 오토바이 보험 가입 기준 완화, 무사고시 유상보험 대폭 할인요율 변경, 유상운송용 오토바이 번호판 별도 등록, 퀵서비스 운임 수익 수수료 인하, 배달을 위한 배달통 장착 및 부가장치에 대한 구조 변경 승인, 타인 계정으로 유상운송 행위 시 제재, 뭐 이런 걸 해야겠죠. 그래서 뭐 퀵서비스 운임 수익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 업무와 조합원 성격상 거리가 있다고 생각되면 라이더 유니온 이름을 확실하게 음식 배달 라이더 유니온이라고 하던지, 아무튼 라이더 유니온은 여러가지 제도 보완을 추진해서 일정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 안전 배달료를 포함한 그에 맞는 대우를 받게 해야 한다고 봅니다. 그리고 여러 매스컴과 기자분들, 배달 관련하면 라이더 유니온에게 접촉을 하는데 참고만 하세요. 참고만. 그들이 전국의 모든 배달 라이더들을 대표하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동대문구에 살고 있는데 의견이 맞는 10명과 함께 동대문구 소상공인 유니온이라고 발표한다고 해서 우리 10명이 동대문구 모든 소상공인들을 대표하는 게 아닌 거예요. 아무튼 오늘 영상의 결론, 1억 라이더 비정상적인 범위 내에서 존재는 한다. 그럼 다음 영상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자토바이 2탄으로 찾아오겠습니다.